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 아키네이터로 돌아왔는데요. 아키네이터한테 제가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어요. 그것은 바로 클래시 오브 클랜에 요즘 유행하고 있는 대포카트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대포카트를 알고 있을지 굉장히 궁금한데 말이죠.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을 눌러주도록 하고요. 자, 플레이어 정보, 대포카트의 나이는 아직 0살이니까 0살로 해주고요. 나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묻지 마세요.
시작 눌러주도록 하고, 자, 남성입니까? 성별이 없죠. 대포카트는 한국인입니까? 한국인 아니고 한국에서 만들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자, 여성입니까? 성별 없다고 몇 번 말해. 클래시 로얄에 나오네요. 클래시 로얄에는 아직 나오진 않아요. 클래시 오브 클랜에 나오고 있죠. 그럼 아니요를 눌러줘야 되겠죠. 나오긴 할 것 같은데. 자, 아니요. 두 눈을 가지고 있습니까? 없어. 게임과 관련 있습니까? 오케이. 핸드폰 게임입니까? 오케이. 마인크래프트 관련 없어. 웃고 있네. 너 아직 웃을 때 아니야. 이름이 5글자입니까? 대포카트 4글자죠. 아니요. 좀비는 관련이 없어. 이름 네 글자, 네 글자. 오, 표정이 약간 밝진 않지만 그래도 뭔가 고민하는 듯한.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 소속입니까? 슈퍼셀. 이 소속이다, 이 소속. 요거, 요거. 자, 아니요. 자, 당신을 압니까? <laughs> 뭔 소리야?
묻지 마세요.
나를 아냐고 왜 물어봐? 날 모를 것 같은데? 당신 캐릭터 이름이 4글자입니까? 4글자. 클래시 로얄의 카드입니까? 클래시 로얄은 아까 물어봤는데 클래시 오브 클랜을 안 물어보네. 클래시 로얄의 카드는 아니라고? 자, 육군사관학교 출신입니까? 아, 얘 헤매네. 자, 아니요. 노란색입니까? 뭔 갑자기 노란색이야. 범죄와 관련이 있습니까? 없다고. 당신 캐릭터는 고양이를 데리고 다닙니까? 아, 얘 헤매네. 스마트폰과 관련 아까 있다고 막 얘기했는데. 클래시 오브 클랜! 드디어 나왔다. 클래시 오브 클랜. 예! 동그란 몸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요. 굴러갑니까? 아니요. 마법을 사용하나요? 아니요. 대포를 사용하는 보라입니까? 아니요. 보라입니까? 뭐야? 클래시 오브 클랜이란 게임을 자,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좀 헤매는 것 같은데 대포카트 다시 한번 해보죠. 자, 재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시 로얄의 카드입니까? 아니요. 당신 캐릭터 이름이 3글자입니까? 아니요. 머리카락이 있습니까? 아니요. 당신 캐릭터 이름이 2글자입니까? 아니요. 4글자야. 당신 크림이 4글자입니까? 4글자. 4글자야. 원더테일과 관련 있습니까? 아니요. 꼬리는 없죠, 대포카트에. 자, 그리고 신발을 신습니까? 아니요. 집중하고 있어. 두 발로 서 있습니까? 바퀴로 굴러다니는 대포카트. 포켓몬스터 아니고요. 두 눈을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요. 눈이 없죠. 핸드폰 게임입니까? Yes. 약간 열받았어. 클래시 로얄에 나오나요? 클래시 로얄에 나온다고 해야 되나? 안 나오는데 대포카트는 아직. 클래시 오브 클랜은 하고 있죠. 동그란 몸 안 가지고 있고요. 자, 작품의 주인공을 짝사랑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블리자드 엔터테인먼트 아니고 이 슈퍼셀이니까 슈퍼셀. 자, 아니요. 마인크래프트 관련 없고요. 게임입니까? 예. 예. 좀비와 관련 있습니까? 아니요. 와우 또는 LOL과 관련 있습니까? 아, 없다니까. 초록색을 상징 안하고. 총을 쏩니까? 총이 아니고 대포, 대포, 대포. 대포. 입이 약간 삐쭉 나왔어요. 네모난 얼굴입니까? 아니요. 당신 캐릭터는 영어를 자주 합니까? 뭔 말을 해, 대포카트가. 자, 명탐정 코난 관련 없어. 명탐정, 뭐야. 또 게임, 클래시 오브 클랜 게임을 맞추네. 일단 아니요를 누르도록 하고, 다시 한번 또 가보도록 하죠. 아니요. 자, 나의 캐릭터는 몇 회 나타납니까? 캐릭터의 다음 생각한 캐릭터가 있다면 다음 목록에. 아, 이거 끝까지 못 맞추는데요. 대포 카트를 맞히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클래시 오브 클랜에만 나오는 카드인데 클래시 로얄에도 나온다고 해야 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못 맞추네요. 아, 좀 아쉬운 상황이긴 한데 다음에 또 다른 캐릭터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